치매 타파. 육십 대 마음도 두뇌도 이십 대처럼 살아요. 아래에 같은 숫자 두 개, 세 쌍을 찾아보세요. 시작 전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. 시작할게요. 삼십 초 드립니다. 정답. 난이도를 조금 올려볼까요? 숫자가 늘어납니다. 육십 초입니다. 정답. 마친 정답을 댓글로 달아주세요. 어떠신가요? 꾸준히 한 걸음 가다 보면 두뇌는 건강해집니다. 더 많은 문제가 궁금하시다면 왼쪽 아래 치매 타파를 클릭해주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